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시장 재무관리 에, 어떻게 강의할 거냐. 에, 교재는 이제 Fundamentals of Corporate Finance라고 에, 브릴리 마이어스 마커스 책입니다. 이 판입니다. 에, 아주 대표적인 책인데 로스 책도 있지만 에, 나도 이 책으로 계속 공부를 했고 에, 내용이 참 좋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에, 교재로 선택을 할 겁니다. 자, 그러니까 그리고 어, 재무관리는 에, 뭐 모든 과목이 다 자기가 중요하다 그러지만 아, 내가 보기엔 경영학에서 가장 중요한 과목이라고 나는 생각해요. 예? 딴 사람, 뭐, 딴 사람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이 교재를 에, 보지 않는다 그래도 경영학과 나왔으면 집에 한 권은 있어야 되지 않겠나, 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요새 좀 뭐 책값이 뭐 삼만 뭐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에, 여러분들이 삼겹살 한번 어, 안 먹는다 시- 치고, 에, 책을 꼭 가지고 아, 있었으면 좋겠다. 그 굉장히 그 에, 약은 척하는 사람들이 에, 책을 아- 책을 뭐 사는 걸 되게 아까워하는데 참 보면은 참 안타까워요. 그 에, 옛날에 내가 놀란 게 학생들한테 이 책을 뭐 교재를 사러 했는데 안 샀어. 근데 그거를 이제 과제를 내주기 위해서 내 책을 가지고 이렇게 복사를 시켜주는데 복사도 안 해. 보니까 그걸 사진을 찍고 앉아 있더라고. 나는 진짜 뭐 기절하는 줄 알았습니다. 요즘은 또 뭐 그렇게 사니까 뭐 그런가 보다. 뭐 그러는데 에, 내 생각 같아서는 여러분들이 에, 교재를 꼭 하나씩 에, 내가 책장사는 아니고 이거 뭐 내가 책 파는 것도 아니지만 에, 여러분들이 나중에라도 위해서 에, 이런 책은 하나씩 갖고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에, 우리 재무관리의 목표는 이제 첫째, 재- 훌륭한 재무관리자, 두 번째는 재무전략가, Financial Strategist. 우리가 이, 에, 이 금융의 이 바다를 어떻게 헤쳐나갈 것이냐. 이거를 잘 하면 에, 성공을 하는 것이고 못하면은 뭐 망하는 것이고 에, 이걸 모르고 뭐 여기서만 살 수는 없- 없다 이미 세상은. 근데 그래서 이제 이 책을 보면은 에, 파트 일 보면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요 일이라고 쓴 거는 뭐냐면 에, 내가 보기에 에, 훌륭한 재무관리자로서 필요한 부분이고 에, 여기 이라고 쓴 거는 뭐냐, 이 훌륭한 재무전략가가 되기 위해서 꼭 알아야 될 내용입니다. 근데 옛날엔 교재가 일 번만 있었어. 일 번 있었고 이 번은 별로 없었어. 거의 거의 없다시피 하고 지금도 이제 모르고 막 이런 사람 많아요. 근데 에, 지금 이제 이거를 이 책이라는 게 이게 미국에서 엠비에이 교재이기도 해요. 그래서 옛날에 나한테 배운 학생이 학교에서 배웠는데 에, 뉴욕에 경영대학원을 갔는데 나한테 급히 이메일이 왔어. 에, 자기가 이거 여기 책에서 똑같 이, 이 브릴리 마이어스 책에서 에, 연습 문제가 나왔는데 나 못 풀겠다. 그래서 내가 그거를 에, 풀어서 보내준 적이 있어. 에, 뭐 그 교육적으로 안 맞지만 뭐 어떡하냐. 에? 그래서 이제 그런 적이 있는데 이 책이 결코 이제 그렇게 쉽거나 쉬운 얘기는 아니에요. 쉬운 책은 아니에요. 아, 미국 책이 좀 그렇잖아. 약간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사전 같은 역할도 하고, 에, 그럼 일단 이 커버하는 내용이 다 들어있으니까. 그래서 에, 여기 일 번을 다 하면은 이게 한 학기로 뭐 할 수가 없어. 옛날에 해봤더니 뭐 도저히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에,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 화폐 시간 가치, 채권 가치 평가, 주식 가치 평가. 이거 요거 세 개 하는데 아마 그 하면은 중간고사까지 뭐 이게 끝날 거예요. 예. 이런 거 일 번 이거에 속하는 거는 이번에는 좀, 에, 좀 못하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 위험 수익률 요 부분 씨에이피엠이나 이런 거, 그다음에 이제 자금 조달에 대한 거 이것도 아마 이거는 다 커버하기 힘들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 부실정책 배당 정책은 기본적으로 커버를 해야 되는데 에, 이것도 아마 시간이 십오 주에 에, 과연 이게 하느냐. 뭐 이것도 이런 것도 장기 재무계획, 단기 재무계획, 운전자본 관리도 조금 이거는 뭐 아예 뭐 손을 못 댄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예, 인수합병 지배권 이런 것도 우리가 했지만 이거를 다 하기는 힘들다. 근데 이제 이 책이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에, 미국 사람이 쓰다 보니까 에, 이게 이제 미국이 세계 중심이잖아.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외국어를 잘 안 배우잖아. 예? 그리고 외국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 뭐 지네들이 알아서 다 하- 미국으로 오니까. 그래서 그런지 이게 이제 그 국제재무관리, 특히 여기 이제 외환 쪽. 근데 우리나라 경제는 외환이 에, 거시경제 집회 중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리고 외환을 모르면 진짜 특히 재무관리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야. 그래서 이 외환 쪽을 이것도 이거를 옛날에 한 학기 과목을 강의를 했는데 에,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가장 그 핵심만 모아서 한 두 번 정도 강의를 해야 돼요. 이런 거 옵션 이런 건 나중에 뭐 무슨 금융 관련 과목이 나오면 이게 선물 옵션, 네, 이것만 갖고 또 한 과목 하잖아. 예? 한 학기 해야 되는데 그것도 다 못해. 예, 그러다 보니까 하여간 뭐 에, 시간이 조금 이제 이렇게 에, 여유롭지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간 이전에는 아, 요 정도밖에 못, 요것도 요것도 간신히 커버가 될 거다. 좀 바쁘다. 그다음에 중간 이후에는 여기 요런 부분하고 요 부채 배당 정책은 이제 전통적으로 들어야 되는 거니까 국제 재무관리 예, 요 정도를 커버할 수 있을 거다. 예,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 뭐, 그 정도 알아주고, 이제 요거 알면 나머지는 뭐 혼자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학부에서 뭐 한 학기에 끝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에, 그거는 에, 다음에 또 추후에 좀 에, 다른 과목을 통해서 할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이제 시장 재무관리 수업 방향은 뭐냐면 녹화 두 시간에다가 줌으로 실시간 한 시간 한다. 내가 이제 작년 이래로 에, 뭐 여러 번 여러 가지 수업을 했는데 에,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에, 녹화하고 실시간 한 시간. 에, 근데 에, 두 시간 녹화 강의는 이제 교과서 내용을 하는 거고 한 시간은 관련된 시사적 내용이나 질문, 답변, 복습 이런 거 있는데 사실은 두 시간 에, 녹화 이게 지금 아, 이십 분짜리 네 개에서 다섯 개 그것만 해도 내용이 사실 엄청나. 예. 그래서 대충 다 커버가 되는데 줌이라는 거 왜 하냐? 예, 학교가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게 그 어떤 그 뭐 꼭 그 뭐 그 우리가 방송통신대학이 아니잖아. 예, 여러분들하고 어떤 이제 이런 그 인터랙션이 있어야 되니까 커뮤니케이션도 하고 그래야 되니까 예, 우리가 이제 실시간을 꼭 해야 되겠다. 예, 그런 이제 얘기가 나오는데 근데 이제 이 한 시간 실시간 내용이 여기에 관련 시사 내용이나 질문 답변 복습 내용이 없을 때는 에, 조금 이제 약간 좀 여러분들이 보기에 아, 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일단은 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 출석을 이제 여기서 부릅니다. 에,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왜 출석을 왜 부르냐 이런 사람도 있고 뭐 출석 부르면서 또 내가 또 이렇게 학생들하고 얘기를 계속 하니까 내가 뭐 그걸 재밌게 놀자고 하는 게 아니라 에, 뭐 여학생들한테 뭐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에, 어떤 사람이냐면 이제 그 출석 체크는 일단 학교에서 굉장히 그 필요하다고 보는 내용이고 두 번째 여러분한테도 필요해요. 예, 출석 안 하면 여러분들 아무래도 안 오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이게 이제 인터넷으로 하고 내가 여러분들한테 가정 사, 사정도 있고 그래서 얼굴을 이제 내놓고 강의를 들으라 이걸 안 해. 예, 어떤 사람은 또 얼굴 내놓을 수 없는 또 이런 사람도 있고 뭐 이러니까 아무 마이크도 꺼놓고 그러는데 보면은 예, 그냥 켜놓고 없어지는 사람들이 많아. 예, 가끔 마- 많이 봐. 예, 그래서 여러분들을 계속적으로 조금 이렇게 그 수업을 끌고 가는 예, 그런 효과가 좀 필요하다. 나도 이걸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들하고 농담 따먹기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니까, 예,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고, 뭐, 나중에 뭐 수업 끝나고 보면은 뭐 출석을 뭐 시간을 불렀다, 뭐, 왜 뭐 학생들하고 뭐 이런 쓸데없는 얘기를 하냐, 뭐 개인적인 얘기를 하냐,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이름 갖고 뭐 내가 뭐 하고 이러는데, 에, 이름도 내가 여러분들 이번 학기에는 여러분들 볼 수 있을지 없을지 나도 모르겠어. 예. 근데 지금 학교나 뭐 정부에서 목표는 이제 뭐 후반기에는 꼭 어, 온라인 수업 아니고 오프라인을 하겠다. 근데 뭐 지금까지는 안 그랬어요. 지금 뭐야 작년 첫 학기에도 뭐 이번에 조금 지나면 날 거다. 이래서 뭐 그러다가 안 됐고 그러다 이제 다음 학기엔 된다 그러다 안 되고 지금 이 년째 끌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러다 보니까 에, 누구도 예측을 에, 맘대로 할 수는 없는 현상이 상황이다. 에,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에, 우리가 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다가 그 그리고 온라인이냐 오프라인이냐 자꾸 물어보는데 국가의 정, 국가의 정책대로 가는 겁니다. 예? 그 with 코로나로 갈 거냐 아니냐 뭐 그런 거 국가가 결정하는 거야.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될 경우에는 아, 학교에서 또 그에 따라서 따라줘야 되고 그러면 각 개별 수업도 그에 따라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나한테 물어보는데 내가 아는 거나 여러분 학생이 아는 거나 큰 차이가 없어요. 우리는 그냥 학교 방침을 따라, 따라야 되는 그런 입장이야. 예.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점을 이해해서 이 한 시간 이제 여러분들이 그것도 뭐 질문이 많고 뭐 이런 데 숙제를 많이 내주면 또 숙제도 막 해오고 막 예, 이러면은 이제 또 이게 굉장히 그런데 이 수업이 이미 이제 녹화 두 시간에서 상당 부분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다 했기 때문에 에, 이게 조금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은 조금 에, 여러분들이 뭐 그 여러 가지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런 점은 에, 조금 서로 이해가 필요하다. 이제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업 변경이 있다, 뭐 온라인 수업, 오프라인 뭐 이런 거 있으면 공지를 할 겁니다. 공지를 하고 그래서 에, 그렇게 할 거다. 그러니까 이것도 에, 우리가 뭐 내가 원해서 지금 이런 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이제 어떤 상황이 있으니까 예, 예, 그런 게 좀 필요하다. 그리고 아, 나도 이제 이 년째 이, 이 온라인 수업 하니까 나도 너무 지치는 게 학생들 얼굴도 안 보고 혼자서 여기 컴퓨터에다 대고 떠들고 있는 게 이게 지금 정상이라고 생각을 여러분도 못할 거야. 예, 나도 지금 좀 이상해. 이 2년째 이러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지치고 나도 지쳤다 이거야. 하지만 예, 우리가 이제 지금 특히 일 학년들, 일 학년들 이 년 동안 뭐 학교에 뭐 와서 뭐 술도 못 마시고 뭐 이거 뭐 도대체 대학생활이 뭔지 모르겠 아마 그랬을 것 같은데 에, 우리가 이럴 때라도 에, 정신을 좀 바짝 차리고 에, 이런 식으로 좀 잘 풀어 나가자 그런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과제가 있는데 에, 특히 이제 경제신문 스크랩 과제를 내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에, 그걸 좀 여태까지 학생들이 너무 열심히 하고 잘했어. 근데 물론 이제 그 중에는 뭐 개판 치는 학생도 몇 명 있고 뭐 아주 별 사람이 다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아, 이 과제가 좀 필요하다. 아, 근데 과제에 대해서 상세한 내용은 수업 중에 에, 말을 하겠다. 그리고 이 과제도 나도 내가 여러분들한테 과제 내서 재밌어서 내는 것도 아니고 에, 학습 효과를 위해서 내는데 에, 이거에 대해서도 말이 많아요. 에, 말이 많고 그러니까 따라올 사람 따라오고 못 따라올 사람 못 따라오고 뭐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데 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특히 이거 제출하는 부분에서 뭐 내가 이거 이번 학기에는 이제 에, 오프라인 수업을 하면 상관이 없겠지만 이것도 온라인으로 끝나면은 이것도 제출할 때 이거 우편으로 보내려 뭐 귀찮다느니 뭐 어쩌고저쩌고 뭐 그것도 얘기가 좀 있는데 하여간 이번 학기에는 한번 어, 어떻게 되나 한번 두고 봅시다. 아마 아마도 오프라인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강의, 강의 방향은 학교 방식 당연히 따르고, 예, 그다음 여러분 하나 미리 알아둘 거는 온라인 시험은 예, 시험 시간이 짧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시간을 많이 줬더니 뭐 이건 이제 서로 막 다 풀고 막 서로 막 discussion하고 뭐 난리가 나는 것 같아요. 자, 그럴 경우에 그런 그런 짓을 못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불리해져. 예, 그러니까 시간은 짧을 수밖에, 이거 미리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내 거 간신히 풀 수 있을 정도 내 시간으로 해야지. 예, 서로 막 이제 뭐 나눠서 풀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거는 아, 좀 문제가 됐어. 그 다음에 시험은 수업 기간 중 두 번째 수업 시간에 본다. 예, 이것도 미리 정해놓지 않으니까 나중에 뭐 하도 말이 많아서 예, 뭐 나는 된다 안 된다 뭐 해갖고 이기 때문에 예, 미리 이 시간을 여러분들이 시험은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걸 좀 알고 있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시험은 중간과 기말 두 번이 있다. 성적 처리는 공정하게 한다. 최상 등급. 내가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학점을 주기 위해서 노력한다. 근데 친구들 앞에서 부끄러운 짓을 하지 말자. 나도 학교 다닐 때 보면 예, 뭐 그냥 친구들이 자- 뭐 이렇게 장난삼아 한두 문제 뭐 이렇게 보고 뭐 이런 거는 가능한데 아예 체계적으로 그냥 조직적으로 하는 이런 그런 짓을 하다 걸린 친구는 평생 내가 기억에 남고 되게 싫어. 예? 여러분들이 그런 거 그냥 작은 뭐 학점 이런 것 때문에 에, 그런 사람으로 기억되고 이러지는 말아야 되지 않겠냐. 뭐 그런 겁니다. 근데 이제 기타 기본적 에티켓, 서로 좀 에티켓을 지키자. 근데 자, 이게 성적 처리 관련인데 에, 이거, 이거 내가 성적 처리한 방법입니다. 중간, 과제, 가점, 기말. 이제 이렇게 해서 에, 점수를 매겨요. 그럼 총점이 나와. 그러면 이거를 등수를 매겨. 그래서 왜냐면 에, 상대평가니까. 그래서 에, 최대한 이 뭐야 학생들 A 어쩔 때는 이게 A 플러스 다 준 적도 있어. 근데 조금 눈치가 보이기 때문에 에, 그거는 조금 이제 에, 이거는 좀 약간 A 플러스 다 못 줬네. 옛날엔 다 A 플러스 줬어. 이거 B 플러스 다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밖에 없었어. 근데 이제 요즘 학교에서 성적 처리 너무 성의 없게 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좀 얘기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나도 보면 구십삼 점짜리하고 지금 여기 육십육 점짜리 같이 A를 A 플러스 준다는 것도 조금 문제가 있지 않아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요새는 좀 약간 이렇게 됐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교육부에서 원하는 A는 A 플러스는 구십오 점 이상이야. 예. 그 다음에 A의 의미는 구십일 점 이상이야. 예. 근데 그럼 여러분이 이 성적을 이렇게 나오느냐? 예, 아니다 이거야. 그럼 얘는 A를 줬는데 예, 육십육 점 칠 점인데 A를 줬어. 왜냐면 나는 최대한 주니까. 근데 얘는 구십일 점이야. 구십일 점으로 해줘야 돼. 구십일 점 아니면 A를 줄 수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냐. 성적 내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내가 또 성적을 또 다시 짜집기를 해야 돼. 이거 되게 귀찮은 거예요. 예? 그럼 중간 기말 과제 출석을 다 다시 내가 또 이거 구십일 점 나오도록 조종을 해야 돼. 조작을 하는 거지, 사실은. 예? 그러다 보니까 어떤 학생이 나오냐면 과제를, 예, 과제에 봐. 과제는 얘 이십 점을 줬어. 아, 잘했어, 과제. 예? 근데 여기서 팔 점을, 팔 점이 나오니까 얘가 이 학생들 뭐 나보는 학교에다가 이제 그 거기다가 그 공개적으로 올렸어. 과제가 이십 점 만점이라고 그러더니 왜 팔 점이라고 나온 건가요? 뭐 이게 뭐도 약간 좀 약간 그 이렇게 비웃 뭐 이게 좀 뭐라 그럴까 있잖아요. 뭐 좀 꼬아가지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내가 이 얘기를, 예? 교육부에서도 보고 있는데 여기다 대고 야, 네가 있잖아. 에? 총점이 오십육 점 팔 점이야. 에? 그런데 이거 내가 B 플러스 만들어주려면 팔십팔 점으로 올려줘야 돼. 예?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야. 그럼 너는 딴 거는 이상하지 않니? 네가 기말이 오십 점 만점에 사십사 점이면은 백 점 만점에 팔십팔 점 맞았다는 건데 너는 이거에 대해서는 좀 관심이 없냐? 이거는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니? 요것만 이렇게 열받냐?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잘 모르니까 그렇게 된 거, 된 거지. 그러니까 예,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야 될 게 이 총점 기준으로 한다면은 예, 여기는 뭐야? 여기 A 두 명, 여기 뭐야? 이 B 플러스 한, 두 명, 그다음에 B 요거, 여기는 C, 여기는 뭐 D네, D, D나 F로 그냥 가야 되네. 자, 이거 이제 우리가 내부적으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에, 이런 거 갖고 이제 문제를 제기할 경우에 에, 이걸 상당히 이걸 공개적인 자리에서 하면 내가 거기서 답을 그렇게 쓸 수가 없잖아. 굉장히 난처했어요. 에, 이거 굉장히 좀 황당했어. 이런 사람이 몇 명 있어가지고 아, 이게 좀 이제 그런 게 여러분들이 에, 그런 점을 좀 알아야 된단 말이야. 이것도 마찬가지. 중간이 칠십인데 왜 육십으로 돼 있나요? 이십육으로 돼 있나요? 이런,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지금 사십구 점 칠 점이 F잖아, F. 근데 B 플러스 주려고 팔십팔 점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만든 거야. 예? 이게 뭐 이런 사정이 있다고. 이런 거를 에, 공개적으로 이렇게 문제를 제기하면 이게 내가 이게 그럼 거기다 대고 야, 너 사실은 에, 이게 뭐야 사십, 사십육 점이야. 근데 예, B 플러스 만들어주려고 하니까 이렇게 됐는데 그거 뭐 어떡하냐? 이렇게 할 수도 없잖아. 자, 여기 또 특이한 사람들이 있는데 꼭 한 사람씩 나오는데 얘는 중간고사, 기말고사 합쳐 삼십이 점이야. 근데 B를 줬어. 이것도 많이 준 거지. 예, 그잖아요. 근데 성적을 올려달래. 이런 경우 그냥 또 뭐 그냥 올려달라는 게 아니라 뭐 A로 올려주자 막 이런 식으로 하는 학생들이 있어. 꼭 한 명씩 있어. 예?
여기 보면은 이건 이런 학생인데 에, 성적 확인했고, 자, 이제 나한테 편지를 보낸 거예요. 금일 오전 열 시에 성적 확인했고 B 플러스야. 나는 왜 A 학점을 안 줬니? 예? 근데 학교에서 기숙사 생활하는데 A 학점 안 주면 나 기숙사에 쫓겨나게 됐어. 예. 근데 어떻게 하면 좋겠니? 뭐 이런 얘기야. 말은 뭐 부드럽게 썼지만. 근데 더 골 때리는 얘기는 뭐냐면 얘가 B 플러스가 아니라 얘는 얘가 바로 뭐냐면 B 플러스 마지막이야. 그것도 B 플러스 아래는 C 플러스야. 그러니까 B가 없고 다 플러스 준 거야. 근데 이것도 꽉꽉 채워서 올린 거야. 예. 더 이상 더 잘 쓸 수는 없어. 이거는 뭐 방법이 없어. B 플러스도 간신히 얘가 얘, 얘 하나 아래는 C 플러스야. 영 점 일 점만 낮아도 C 플러스야. 근데 이렇게 썼어. 예. 이것도 뭐 좋게 써야 되니까. 예. 그러면 너보다 B 플러스 성적 받은 사람이 열다섯 명인데 그러면 그 사람들 다 제끼고 너를 그러면 A를 줘야 되냐? 네가 그러면 이 뭐야 이 저것 때문에 기숙사 문제 때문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예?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학교 다닐 때 나도 그랬고 우리가 이제 이걸 시스템 모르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건데 이런 학생들이 꼭 있어. 이상한 건 뭐냐면 바로 일 점 차이로 이렇게 에, B 플러스가 A가 못 되고 B 플러스 된 사람들은 차라리 말이 없는데 꼭 한 학기마다 한두 명씩 이런 사람들이 있어. 이게 굉장히 에, 좀 스트레스 받아. 예? 여러분들이 에, 좀 그런 사정을 생각해 달라. 자, 잠깐 끊었다 다시 하겠습니다.